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달 반 만에 저는 한국에서 방학을 즐기고 25년 10월 13일인 어제 독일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한국에서 한 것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거라면 국전에 여자친구랑 가서 재밌게 놀고 라스트 원상 해골기사를 뽑은 것입니다. 제가 이번 학기에 이루고자 하는 것들이 몇 개 좀 있는데 지금 생각나는 건 남 눈치 안 보기, 이제 내 감정을 잘 파악하고 다루기, 그리고 공부 열심히 해왔던 것처럼 하기, 그리고 운동하는 습관, 뭐 규칙적인 습관, 약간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방학을 끝나고 97kg로 완전 구제불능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나중 가서는 이제 최소 30분씩 달리기, 뭐 나중 가면 시간도 늘어나겠죠, 여유가 있다면. 근데 일단 시작이 반이다. 저는 약간 완벽한 게으른 약간 그런 사람도 있죠. 계획은 엄청 거창하고 엄청 대단한데 시작을 못해서 혼자 고통받는 이제 바보들입니다. 이제 그게 저것 때문에 저도 막 시작은 런닝화 신고 막 조끼 입고 막 멋있게 선글라스 끼고 달리기 뭐 그런 거겠지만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도 이제 또 나가기가 싫더라고요. 뭐 여기는 약간 8도 10도 벌써 좀 춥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그냥 신발 신고 그냥 청바지 입고 30분 걷기, 약간 스트레스에 둔해지는, 약간 아침에 나가는 게 스트레스가 아니게 만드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이제 아침에 햇빛을 받으면 18시간 뒤쯤에 멜라토닌이 나와서 숙면에 용이하다던가 뭐 그런 것도 들은 적이 있기 때문에 밖에 나와서 걷는다고 뭐 싫어하시는 부모님 없겠죠. 건강한 삶을 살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흡연을 했었는데 어제부로 이제 금연도 도전합니다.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서 얼마나 더 걸어야 되는지는 시간이 안 보이는데 영상 녹화 일단 마무리하고 시간 확인하고 30분 다 끝나고 들어가겠습니다.